네, 개념원리 공통수학 2의 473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실수 ABC에 대해서 그느드 중에서 맞는 것을 골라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기역 같은 경우에 일단 A와 B가 양수면서 A가 더 컸대요. 좌우변을 제곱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수, 여기 이거 각각 제곱하는 게 아니라 전체 제곱인 거예요. 그러면 첫 번째 수는 A가 되고요. 마이너스 2루트 AB에다가 B가 되겠죠? 오른쪽에 있는 수는 A 빼기 B가 되겠습니다. 자, A는 일단 소거되는 거고요. 요거 이항할까요? 그럼 이쪽에다 써봅시다. 마이너스 2루트 AB가 마이너스 2B보다 큽니까? 라는 건데 좌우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고 그리고 나서 이 A하고 B는 둘 다 양수였었잖아. 좌우변을 루트 B로 나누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되겠죠? 근데 아까 A가 더 크다고 했잖아. 따라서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기역이 거짓이라는 얘기지. 자, 두 번째 니은식 볼까요? A 3승, B의 3승, C의 3승이 3ABC 이상입니까? 라는 거고요. ABC는 양수였대. 자, 우리 있잖아. 이거 우리 공통수학 1에서 조금 길었던 식 있죠? 좀 외우기 처음엔 어려웠을 텐데 A의 3승, B의 3승, C의 3승이라는 공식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자, 여기 세제곱 아닙니다. A의 제곱, B제곱, C제곱에 마이너스 AB, 마이너스 BC, 마이너스 CA의 3ABC란 말이야. 근데 잘 봐봐. A의 3승, B의 3승, C의 3승이 3ABC와 같거나 크냐라고 물어봤죠. 어? 근데 봐봐라. 여기랑 여기만 남았다는 얘기는 이 부분이 없다는 얘기잖아요. 왜 없을까? ABC가 양수인데 그럼 이 값은 일단 무조건 양수다. 양수, 양수, 양수 더하는 거니까. 그럼 얘가 없어졌을 거 아니야. 그지? 그러면 A의 제곱, B의 제곱, C의 제곱, 마이너스 AB, 마이너스 BC, 마이너스 CA가 0이었다는 거예요. 근데 이 녀석을요. 좌우변에 모두 다 두 배를 할게요. 여기다 두 배, 두 배, 두 배. 여기도 두 배, 두 배, 두 배 하면 A제곱이 두 번 있고 B제곱도 두 번 있고 C제곱도 두 번 있는데 A제곱, B제곱과 마이너스 2AB를 모아서 이렇게 A제곱, C제곱과 마이너스 2CA를 모아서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B와 B제곱, C제곱과 마이너스 2BC 모아서 이렇게 쓸 수 있잖아. 자, 어떤 수의 제곱이면 무조건 양수가 되겠죠. 양수거나 ABC가 다 같았다면 그냥 0이거나. 그러니까 A의 3승, B의 3승, C의 3승은 요 녀석이 무조건 0이거나 양수인 거니까 3ABC와 같거나 무조건 커진다고 볼 수 있겠죠. 따라서 니은은 참이 됩니다. 자, 디귿 볼까요? 디귿. 자, 디귿은 절대값 A의 제곱은 그냥 원래 수의 제곱이랑 같은 겁니다. 근데 여기도 제곱을 각각 처리하는 거 아니에요. 전체 제곱을 해야 돼요. 그래서 A의 제곱 더하기 2 절대값 AB 더하기 B제곱 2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니까 A제곱 빼기 2AB B제곱일 거야. 근데 B제곱 A제곱은 다 똑같아. 왼쪽에 남은 거는 이 절대값 AB고요. 오른쪽에 남은 건 그냥 마이너스 2AB란 말이야. 근데 ABC가요. 디귿에선 조건이 따로 없기는 하지만 절대값을 한 건 당연히 얘보단 같거나 커지겠죠. A랑 B가 양음이 섞여 있었다고 하면 같을 것이고, 만약에 여기가 둘 다 플러스 플러스거나 AB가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무조건 여기 오른쪽이 커질 테니까 473번의 정답은 니은 디귿 두 개가 되겠습니다.